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어제는 어떠셨어요? 어제도 주님과 함께 잘 동행하셨죠? 잘 못하셨어요? 괜찮습니다. 오늘 또 시작하면 됩니다. 주님은 정말로 마음이 너무 넓으셔서 또 이해해 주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도전하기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우리 갓피플 성경 앱이 지금 100만 명 이상에게 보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통계를 뽑는데요. 가장 많이 하이라이트하고 봤던 성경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항상 top3 안에 들어왔던 말씀이에요. 오늘 그 말씀 나누면서 주님의 마음을 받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마음은요, 빌립보서 4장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아멘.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네, 쉬운 성경 버전으로 또 나누겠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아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리십시오. 아멘. 그리고 새번역 버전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아멘. 아멘. 네, 오늘 또 이 귀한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나눕니다. 장재기 목사님 아시죠? 유튜브에 장재기 TV 구독자가 벌써 24만 명이 넘었는데요. 그분의 최고의 베스트셀러인 따라하는 기도 1편이 있습니다. 그 1편이 너무 많은 분들한테 나누어졌고 거기 안에 명문과 또 명기도문이 있어서 따라 쓰는 기도 노트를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그 명문과 명기도문을 놓고 그것을 직접 따라 쓸 수 있는 책이 이번에 하나 나왔는데요. 따라하는 기도를 내 마음에 적다 라는 책입니다. 혹시 이 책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보시면 기도에 대해서 큰 도움이 될 거고요. 기도 노트를 쓰면서 받는 은혜가 클 줄 압니다. 오늘 함께 보면 좋은 글은요, 아주 구체적으로 달라고 기도해도 되나요? 기도는 솔직하게 구함으로 시작하는 것이다. 축복을 구하는 기도에 대해 기복적 신앙이라고 하는 메시지가 전해지자 성도들이 기도에 가면을 쓰거나 기도 자체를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구하는 기도를 수준 낮은 기도라고 가르치면 그런 메시지를 들은 성도들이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구하지 못하니 기도할 게 없습니다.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좋아할 만한 내용의 기도만 하고 구하는 기도는 다른 곳에서 하거나 사람들의 눈치를 봐가면서 합니다. 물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과 더 깊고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그저 하나님의 깊은 임재 안에서 주님 하고 부르기만 해도 마음에 깊은 은혜와 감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필요 없고 주님만으로 만족하다는 뜨거운 고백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기도는 먼저 구하는 것부터 하는 것입니다. 구하지 않으려면 기도를 왜 합니까? 도와달라고도 못할 거면 신앙생활을 왜 합니까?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응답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구하는 기도를 기복적인 기도라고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셨고 구하는 자들에게 축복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봐도 구하는 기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혼의 문제뿐 아니라 현실의 문제도 관심을 갖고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수많은 성도들에게는 기복신앙이라고 정죄하는 메시지보다 기도를 통해 오늘 하루를 살아갈 한 줌의 소망이 필요했습니다. 등록금 때문에 휴학을 걱정하는 학생, 깨어진 가정으로 고통받는 자녀들, 부도의 위기 앞에 선 가장, 일터를 잃은 아버지, 병원에 누워있는 아들을 바라보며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어머니, 가족의 우울증으로 모든 것이 멈춰버린 가정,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어떻게 기복적인 기도라고 정죄할 수 있습니까? 구하는 기도는 기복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사람들은 기복적인 신앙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저는 하나님의 축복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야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분의 축복을 구할 것입니다. 저는 신학을 하겠다고 해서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대학 등록금이 없어서 기도했더니 한 번도 가본 적 없고 만난 적도 없는 교회를 통해 등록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교회의 장학금 규칙은 본교에 다니는 학생에게 100만 원씩 주는 것이었는데 처음으로 교회 밖의 학생에게 200만 원을 지급했고 그것은 정확한 저의 등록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물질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물질을 달라고 구하세요. 사람이 필요하다면 사람을 보내달라고 기도하세요. 질병이나 마음의 깊은 상처로 고통 가운데 있다면 치료해 달라고 매달리세요. 결혼하고 싶으면 배우자를 달라고 구하세요. 자녀를 얻고 싶으면 자녀를 달라고 구하세요. 출근할 직장이 필요하다면 일터를 달라고 구하세요. 시험을 앞두고 있다면 합격시켜 달라고 구하세요. 영적 성숙이 필요하다면 성숙한 신앙을 달라고 구하세요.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무엇을 갖고 싶은지, 무엇이 되고 싶은지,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구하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십니다. 기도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께서 받게 해 주시고 찾게 해 주시고 열리게 해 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기도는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핵심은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와달라고 소리칠 때 하나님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피는 뜨거워지며 하나님의 손은 분주해집니다. 하나님은 저 거친 파도 소리보다 우리의 작은 부르짖음을 더 크게 들으십니다. 이 기도의 응답을 맛보면 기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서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와 부르짖음을 기복이라고 외면하지 않으시고 더 좋은 것으로 축복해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오늘 우리 말씀과 따라하는 기도, 따라하는 기도를 내 마음에 적다, 이 두 권의 책에 나온 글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뜨거워지고 감사해지고 빨리 기도의 자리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에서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물론 신앙 수준이 더 높아져서 더 하늘의 것을, 더 기쁜 것을 찾아야 되고 구해야 됩니다. 하지만 항상 단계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처음서부터 무리하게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아직 믿음이 초보고 기도가 처음이라면 그냥 있는 것부터 하십시오. 시작을 하십시오. 구하는 게 기도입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구했어요. 너무 많이 구했어요. <laughs> 그냥 조그만한 거 하나도 다 구했습니다. 그랬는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다 또 주세요. 그러니까 또 구하게 되고 또 주시고 또 구하게 되고 또 주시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구하는 품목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죠. 예전에는 정말로 막무가내로 구했다면 이제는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고 무엇이 하나님께서 줄만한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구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성숙해지는 과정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구할 때 아주 디테일하게 구하세요. 하나님 어떻게 어떻게 돼서 어떤 것들 구하시면 그 디테일한 것까지 하나님은 다 들어주십니다. 요즘은 구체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취향대로 요구하고 아주 디테일하게 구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가장 디테일하게 요구하는 종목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커피인 것 같아요. 한국이 정말로 커피 공화국이라고 하잖아요. 그냥 한 집 건너 한 집이 커피숍들이에요. 그렇게 커피숍이 많고 경쟁이 되다 봤더니 서비스 경쟁으로 가죠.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 커스터마이징 잘 아시죠? 생산자가 소비자들의 요구에 맞게끔 제품을 만들어주는 거, 맞춤 제작 서비스, 그게 바로 커피에서 이루어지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입맛이 까다로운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런데 그걸 다 맞춰주더라고요. 그래서 커피 시킬 때 참 재밌어요. 저는 커피숍에 가면 여름에는 찬 음료를 먹을 때는 카페 라떼를 디테일하게 또 요구하고요. 따뜻한 음료, 이제 추워지면은 카푸치노를 먹습니다. 카푸치노를 먹을 때 이렇게 한번 세봤어요. 이번에 이거를 준비하면서 한 5, 6가지를 요구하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일단 저는 조금 더 뜨거워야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뜨겁게 해달라고 합니다. 아주 뜨겁게. 그리고 사이즈를 고르죠. 그란데 사이즈를 고르고. 그런데 그 커피 샷이 보통 그 안에 two shot이 들어가는데 요즘에는 되게 연하게 먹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4분의 1 샷만 넣어달라고 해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laughs> 주문 받는 분들이 멘붕이 오더라고요. 네? 하고 한 번 더 물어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요구하죠. 보통 시나몬 가루를 뿌려주는데 그거 넣지 말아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테이크아웃 할 거다 컵을 요구하죠. 벌써 한 4, 5가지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구체적인 사항을 구하고 요구하는데 그거를 또 저한테 다 맞춰줘요. 그 업체에서는. 참 행복하게 조금 비싸지만 가치를 치르고 그 커피를 매일 마십니다. 꼭 이 커피 주문에 기도를 대입할 수 없지만 주님은 더 디테일하세요. 완전 나한테 딱 맞게, 아니 내가 구한 것, 요구한 것보다도 더 탁월하게. 세상에서 내가 요구한 것만큼만 딱 나오는데 주님은 미처 요구하지 못했던 것까지도 하나님이 채워주셨던 경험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찌 보면 커스터마이징의 원조이시죠. 사랑의 결정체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렇게 맞춰주시고 또 요구하지 않은 영역까지도 주님이 챙겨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주님은 물론 우리의 마음을 아시지만 주님한테 구하는 그 자체가 믿음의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믿기 때문에 얘기하죠. 내 믿음의 고백이 결국은 구하는 기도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믿지 않으면 구하지 못해요. 그리고 그것도 한 번 구하고 말아버려요. 진짜 믿으면 내가 받을 때까지 구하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구체적으로 구해야 된다라는 것. 주님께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때 주님은 주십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 세상은 그것을 요구하고 당연히 값을 지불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공짜로 주십니다. 다 미리 지불하셨기 때문에 그의 독생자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의 구할 것을 다 미리 지불하셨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끝까지 믿고 기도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감사하고 기뻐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받은 것을 가지고 자랑해야죠. 내가 잘나서 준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믿고 엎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이것을 나에게 행하셨다, 기이한 일을 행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 기도를 보면서 생각났던 일이 하나 기억이 납니다. 우리 갓피플 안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꽤 됐죠. 저희 아내도 이제 지금은 나이들이 많이 들어가지만 젊은 자매 형제들이 이제 있죠. 많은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결혼이 있죠. 그때도 갓피플 안에 기도하는 자매가 있었어요. 결혼 적령기는 좀 지난 자매였죠. 주님을 향해 일하다가 놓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회사 나와서 열심히 일하다가 <laughs> 또 교회에 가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다가 또 회사 오고 하니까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죠. 그래서 그 자매의 굉장히 큰 기도 제목이 결혼에 대한 기도를 했었어요. 저희 이제 기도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은 근무 시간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들어갈 수 있죠. 왜냐하면 돌아가면서 해야 되니까. 그런데 매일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점심시간, 퇴근 후 시간에는, 근무 시간 아닐 때는 매일 들어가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아마 그 자매가 주님과 이렇게 결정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작정하고 아마 점심을 금식을 했던가, 아니면은 아마 간단히 요기하고 점심시간을 기도실을 그 자매가 계속 들어갔었던 거예요. 계속 기도했었던 것 같아요. 또 그 자매 말고 한 형제가 있었어요. 한 형제가 있었는데 그 형제도 믿음의 자매를 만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형제의 기도 제목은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보지도 않고 기도하는 자매를 배우자로 달라고 기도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형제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항상 점심시간 끝날 때 기도실에서 한 자매가 나오는데 계속 그 자매만 나온다라는 거였어요. 그 형제의 기도 응답이 온 거 아닙니까? 기도하는 자매를 구했는데 항상 점심때 얼마나 거룩합니까? 점심때 남들은 막 점심 먹고 좀 쉬고 그 다음에 또 일을 해야 되니까 그래야 될 시간에 그 자매는 항상 그 기도실을 거처로 <laughs> 삼아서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형제가 하나님, 이 자매군요.
기도 응답을 받은 거였죠. 그래서 둘이, 이 자매도 배우자를 놓고 기도했고 이 형제도 배우자를 놓고 기도했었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 이 형제가 아마 6살인가? 8살 연하예요. 물론 그런 커플이 있지만 쉽게 연결이 되기 힘든 나이대인데 연결이 됐었죠. 보통 우리 회사에서도 이렇게 상사들이 이렇게 연결되면 좋겠다라고 이제 하지만 뭐 한두 살 차이면은 충분히 될 수 있지만 연상연하 커플인데 그것도 한 7, 8년이 되는, 상상을 못했죠. 그냥 하나님이 연결해 주셨죠. 둘 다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보게 하셨고 만나게 하셨고, 그래서 지금 잘 삽니다. 우리 아내에서 다른 부서 팀에서 일하다가 둘이 결혼했고, 또 우리 형제는 하나님이 새롭게 열어주시는 길을 찾아갔고요. 참 그 모습을 보면서 야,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기도 들어주신다. 정말로 그런 것 같아요. 주님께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디테일하게 구할 때 커스터마이징 해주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맛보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왜 기도의 시간이 줄지 않고 계속 많아지는 줄 아세요? 응답이 되기 때문에, 재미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십니다. 억지로 그렇게 오래 못합니다. 그 기도하고 응답받고 또 주님과 소통하고 그건 아니다 또 얘기해 주시고, 그러면 또 다시 기도 제목을 바꿔서 또 새롭게 기도하고, 그래 맞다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 그렇게 소통하고 교제하는 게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기도에 나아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단계까지 가기에는 일단 시도하고 주님께 요구하고 그렇게 디테일하게 받는 것을 경험하고 그럴 때 갈 수 있죠. 물론 디테일하게 응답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안 오면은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또 주님께 여쭤봐야죠. 주님이 이러이러해서 그거를 응답해 주지 않았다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저도 그런 경우가 있죠. 하지만 바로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바로 안 해주시면 저는 그냥 오케이 밀어넣습니다. 왜냐하면 세월이 지나서 어느 순간에 어떤 말씀을 볼 때 그때 기도 응답받지 못했던 이유들이 해결이 될 때가 많아요. 어떤 성경을 보면서 아, 이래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구나. 또 세월이 지난 다음에 상황의 전개를 보면서 어휴, 그때 응답해 주셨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 삶이 연결이 되면 하늘의 이치로 적용되는 삶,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삶이고 킹덤 빌더들의 삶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요. 오늘 본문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생각을 다듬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십니다. 기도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께서 받게 해주시고 찾게 해주시고 열리게 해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기도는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핵심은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와달라고 소리칠 때 하나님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피는 뜨거워지며 하나님의 손은 분주해집니다. 하나님은 저 거친 파도 소리보다 우리의 작은 부르짖음을 더 크게 들어주십니다. 이 기도의 응답을 맛보면 기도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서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와 부르짖음을 기복이라고 외면하지 않으시고 더 좋은 것으로 축복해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왜 이 땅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좋아하고 사랑하고 애정하는 말씀인 줄 또 한 번 깨닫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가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 말씀에 아멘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 아뢰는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특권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당당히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